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공을 끌어오는 긍정 스피치 시간입니다. 성공을 끌어오는 긍정 스피치, 말을 통해서 인생을 더 아름답고 행복하게 그리고 성공적으로 살 수 있다는 그런 이론과 또 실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과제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긍정 스피치를 통해서 누구나 다 행복한 사람, 성공한 사람, 또 풍요로운 사람, 아름다운 사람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확신하시죠? 그래서 어떤 여자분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장님, 저는 정말 내성적이고요. 그리고 말주변도 없고 자기 표현을 잘 못합니다. 그런데 저 같은 사람도 긍정 스피치를 배우면 내 자신을 좀 아름답게 또 당당하게 표현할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여러분. 이 표현법은요, 누구나 배워서 활용할 수 있는 정말 황금률이고요. 또 쉽고 재미있게 익힐 수 있는 그런 방법이 긍정 스피치거든요. 여러분, 나를 아름답게 표현한다는 것, 그것은 정말 내 삶의 품격을 한 단계 올리는 그런 매우 귀한 일입니다. 만약 이런 긍정 스피치에 대해서 배우고 싶으신 분들, 네, 주저하지 마시고 제 전화번호라든지 아니면 주식회사 포웨이로 연락을 주시면요, 이 긍정 스피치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제가 또 친절하고 자세하게 알려드리죠. 그래서 우리가 나를 아름답게 표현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주와 소통할 때, 그때 우리는 꿈과 희망, 비전의 주인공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도 긍정 스피치를 더 재밌고 신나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오늘의 주제는 재미있게 말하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말을요, 참 감칠맛 나게 재미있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마디를 해도 아우, 어쩌면 저 사람 저렇게 센스가 대단하다. 어쩌면 저렇게 재치있게 저런 기가 통하는 그런 이야기를 해서 사람들을 웃기고 또 사람들의 마음을 풀어주고 그렇게 하나 정말 대단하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할 때가 많잖아요. 제가 어떤 회의에 참석을 했습니다. 회의에 참석을 했는데요. 어떤 분이 이제 회의를 진행해야 하는 굉장히 중요한 분이 계속 시간에 이제 늦는 겁니다. 10분이 지나도 안 오시고 20분이 지나도 안 오시고, 그러니까 참석자들이 야, 이거 뭐냐 이거, 우리는 무슨 뭐 꽂아 놓은 보루자루야 호구야 뭐야, 왜 진행자가 아직도 안 나타나는 게야, 이러면서 이제 막 불만이 여기저기서 이렇게 터져 나온 거죠. 근데 이제 그 중에 어떤 분이 이렇게 딱 말씀하시기를, 정말 우리 진행자께서 즐겁고 행복한 소식을 장만해 오시느라고 이렇게 좀 늦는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를 축복해 주실 종합 선물 세트를 가지고 오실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모두 기대하는 마음으로 산타클로스에게 선물을 바라는 그 어린아이 심정으로 우리 진행자 양반 또 그분을 한번 기다려봅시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정말 그럴듯해요. 아, 정말 뭔가 좋은 종합 선물 세트, 축복의 선물을 가져오시느라고 이렇게 늦는가 보다라고 이제 저도 생각을 했죠. 그러고 났는데 이제 그분이 진행자가 이제 헐레벌떡 시간이 이제 늦었으니 회의를 진행해야 되는데 얼마나 이제 다급하게 들어오셨겠어요? 그러면서 막 이렇게 숨을 몰아쉬시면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다가 사고가 나서요. 정말 구사일생으로 살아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게 이제 딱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다가 이제 교통사고가 났고 그걸 이제 처리하는 과정에서 좀 늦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그 종합 선물 세트를 가져오기 위해서 이렇게 늦으시는 거다라고 말했던 분이 거보십시오. 이거야말로 행운이고 축복 아닙니까? 우리 진행자께서 만약 큰 변을 당하셨다면 오늘 회의는 물론이거니와 우리 모임 자체 아니면 우리의 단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건 정말 진행자님에게도 축복이고 우리에게도 진행자님이 다시 거듭 태어나신 정말 좋은 일입니다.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 이렇게 박수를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말을 들으니까 정말 그럴싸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막 박수를 치면서 처음에 왜 진행자가 늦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를 호구로 하는 거예요? 아니면 절구통으로 하는 거예요? 왜 이래? 이렇게 짜증나고 불만 섞였던 마음들이 어느새 정말 다행이다. 사고가 나셨는데 저렇게 무사하게 진행자께서 우리 곁으로 다시 와주시니 이거야말로 우리 단체, 우리 모임이 승승장구하게 될 그런 일이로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제가 그분의 센스를 보면서 이야, 저거야말로 올림픽 금메달감이다. 노벨 말씀상이다. <laughs> 어쩜 저렇게 한마디를 해도 사람들의 마음을 돌리고 분위기를 화기롭게 하고 기운을 서로 소통시키나, 이야, 저분한테 한 수 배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었거든요. 여러분, 재치와 유머, 위트 이런 것은 우리의 삶을 이렇게 더 아름답게 풍성하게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머라고 하는 뜻이요, 원래 흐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내와 너의 마음이 흐르고 이 사람과 저 사람의 마음이 흐르고 우리 모두의 마음이 행복으로, 긍정으로, 사랑으로, 은혜로 흐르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유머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를 해도 재치발랄하게 이렇게 센스 있게 멋스럽게 이렇게 하는 사람, 우리 모두가 그렇게 돼보면 좋잖아요. 저는 어떻게 이렇게 원고도 한 줄 없이 이렇게 줄줄줄줄 얘기를 하는 걸까요? 제가 얘기하면서도 참 신기하네요. 네. 이 녹화 장비 카메라를 딱 키자마자 지금 쭉 가고 있는 겁니다. 원고도 없이요. 정말 이건 여러분 철저한 훈련의 결과입니다. 누구나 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재미있게 말하는 비결이 뭐냐? 여러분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말을 재미있게, 재치있게, 센스있게 할 수 있는 한 가지 비법은 뭐냐면요. 그것은 단어를 바꿔라 하는 것입니다. 한 단어를 바꾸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이제 긍정 스피치를 배우러 오는 학생들에게 내주는 과제이기도 한데요. 뭐냐면 속담의 단어를 한번 바꿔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이거잖아요. 그러면 그 단어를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십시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여기에 단어 하나만 딱 바꿔서 재밌게 한번 표현해 보는 거죠. 예를 들자면 천리길도 KTX로, 네, 이런 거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no no no. 제가 한다면 천리길도 KTX로, 네, 이렇게 표현하면 훨씬 살아나고 재미있죠. 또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 요새 이런 얘기 했다간 큰일 납니다만은 속담이니까 한번 공부 삼아서 한번 단어 하나를 한번 바꿔보십시오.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 저 같으면 암탉이 울면 치킨이 된다. 네, 이렇게 이제 바꿔보는 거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이 말을 또 단어 하나를 바꿔보는 겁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빙수? 네, 이렇게 바꾸는 거죠. 네. 3살 버릇 80까지 간다? 네. 이걸 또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3살 버릇 유치원에서 배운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바꿔보는 거죠. 네. 작은 고추가 맵다. 이런 것은요. 작은 고추가 창피하다. 왜냐? 아빠 닮아서 아빠의 유전자를 물려받아가지고, 네, 목욕탕에만 가면 자가 드는 나의 자존감, 네, 이런 거죠. 작은 고추가 맵다가 아니라 작은 고추가 창피하다. 네, 이렇게 바꾸면 굉장히 이게 재밌어지지 않습니까? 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이걸 또 단어를 바꿔보는 거예요. 사촌이 땅을 사면 가본다? 네, 이렇게 하는 거죠. <laughs> 네. 또 사촌이 땅을 사면 땅투기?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한번 바꿔보는 겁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이런 것도 순간적으로 한번 바꿔보는 거죠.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저는 윗물이 맑으면 생수로 판다. 뭐 이렇게 바꾸는 거죠. <laughs> 윗물이 맑으면 생수 공장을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 네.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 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죠? 또 이걸 한번 여러분 바꿔보세요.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 저 같으면 닭 쫓던 개, 네, 훈련소로 보낸다 하는 거죠. 네. 닭 쫓던 개, 왜 개가 닭을 쫓습니까? 이렇게 훈련소로 보내야 됩니다. 요새는 강아지 유치원 아니면 그 견공들을 위한 그런 학교가 있잖아요. 그 학교 보내야 돼요. 이런 거죠. 또 한번 여러분 한번 그 순간적으로 이게 이제 재치는 또 유머는 이렇게 훈련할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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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고 하면 할수록 재미가 있거든요. 저도 지금 전혀 원고 없이 지금 말하는 겁니다. 지금 생각나는 대로요. 한번 해봅시다. 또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린다. 네, 이걸 한번 바꿔볼까요? 지렁이도 밟으면 터진다. 아, 네. 아니면 지렁이도 밟으면 아야! 네, 이렇게 <laughs> 그런 식으로 단어를 한번 바꿔보는 겁니다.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이런 것도 다 속담이잖아요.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이걸 어떻게 바꿀까요? 형님 먼저, 아니 내가 먼저. <laughs> 네, 콩가루 집안. 네, 이렇게 한번 그 속담의 단어 같은 걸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요, 굉장히 센스가 있을 뿐만 아니라 되게 사람이 멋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총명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관용적으로 많이 쓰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늘 하는 말. 아우, 차린 건 없는데요. 많이 드십시오. 이런 경우가 있죠. 근데 저는 그걸 바꿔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차린 게 많으니까요. 네, 다이어트 생각해서 조금만 드십시오. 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막 웃어요. 생각해봐요. 대부분, 아이, 차린 건 없는데요. 정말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차려놓고도 사람들은 차린 게 없는데요. 그냥 성의를 봐서 맛있게 드셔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정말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차려놓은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경우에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차린 게 많습니다. 상다리가 아야 할 정도로 상다리가 깁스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생각해서, 몸매 생각해서 함께 사는 짝꿍 생각해서 조금만 드시되 꼭꼭 씹어서 음미하면서 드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단어 하나를 바꿈으로 인해서 그 문맥 전체가 살아나고 말하는 센스가, 어우, 저 사람 완전 센스 장렬. 저 사람은 유전자가 남다른가 봐. 무슨 에디슨의 후예인가? 어쩌면 저렇게 말을 발명하듯이 저렇게 그냥 순간순간 재미있게 하는 거야. 예, 그런 경우가 우리가 되게 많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활 습관 속에서 한번 익혀보자는 거죠. 그 유머라고 하는 것은 너무 뻔한 내용은 유머가 안 되죠. 그 뻔한 내용에 살짝 이렇게 뒤집었을 때 그때 이제 웃음이 있고 거기에 재치가 있고 창의성이 있고 그런 거거든요. 여러분 예를 들면 컵을 우리가 이렇게 컵으로 카페라떼 아니면은 소젖 <laughs> 네, 우유 같은 걸 이렇게 한 잔 마시고 대부분 이제 테이블에 이렇게 딱 놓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이게 컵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컵으로 주스를 한 잔 마시거나 아니면 우유를 한 잔 마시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음료수, 제가 좋아하는 생강 계피차 이런 걸 정말 음미하면서 딱 마셨다고 칩시다. 그러면 마시고 나서 대부분 테이블에 놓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이 컵에 이렇게 들어있는 음료수를 정말 맛있게 맛깔스럽게 먹더니만 그거를 이렇게 머리 위에 올려놓는다고, 네, 생각을 해봐요. 그럼 사람들이 그거 보고 되게 신기해하기도 하고 이게 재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유머는 창조적 파괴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늘 생각하는 너무 뻔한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될 때까지, 벌써 이 얘기가 나오면 그 다음 얘기가 듣기가 싫어요. 너무 뻔한 얘기가 나올 거라고 다 예상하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문을 탁 걸어 잠굽니다. 아, 저 얘기는 들으나 마나. 또 검은 머리. 검은 머리 붉은 염색 할 때까지, 아니면 검은 머리 우리 함께 파마할 때까지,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검은 머리 모발 이식 할 때까지 좋아 좋아 우리 행복하게 살자고. 검은 머리로 시작했지만 어떤 사람이 이제 주례사를 하면서 검은 머리 모발 이식 할 때까지 좋아 좋아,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를 했다. 아니면 검은 머리 흑채 뿌릴 때까지, 같은 표현이라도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하는 것보단 검은 머리 흑채 뿌릴 때까지, 검은 머리 모발 이식할 때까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벌써 어? 야, 저거 재밌는데? 한 단어를 바꿨을 뿐인데 벌써 이게 되게 신선하게 다가오죠? 그리고 기발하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쭉 살아가면서 이런 것은 언제 어디서나 마음만 좀 이렇게 써보고, 아, 요 말을 더 재미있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핵심은 단어 하나를 바꾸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있죠. 태양 아래 새로운 것은 없다. 새로운 것은 없어요. 새로운 것은 다 기존에 있었던 거. 패션이라는 게 뭡니까? 10년을 주기로 돌고 돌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말하자면 새로운 것은 없어. 그러나 어떻게 하면 새롭게 만들 수 있느냐? 우리가 좀 더 참신하게 그리고 재미있게 표현을 하고 또 이제 창조를 해야 되는데, 핵심은 10분의 1만 바꾸라는 거예요. 창조를 할 때도 예를 들면 모방을 굳이 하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중요한 것은 기존에 있는 것에서 10%만 바꿔도 엄청나게 새롭게 다가오고 그게 되게 참신함을 줍니다. 예를 들면 얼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눈썹을 좀 더 진하게 그리거나 아니면 제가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여기다 커다랗게 매직으로 점을 하나 붙였다고 칩시다. 그러면 제 얼굴에 10분의 1도 아니죠? 10분의 1도 고친 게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여기 큰 점이 하나 있으면 저거 뭐야, 삼식이야, 뭐야, 연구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다 바꾸려고 하면 나 오늘부터 정말 내 인생을 갈아엎겠어! 밭갈이 하듯이 완전히 갈아엎을 테다. 그렇게 바꾸는 게 아니라는 거죠. 삶도 10분의 1, 아니 50분의 1, 아니 100분의 1을 바꾸기 시작하면, 그리고 바꾸려고 시도하면 그것을 통해서 얼마든지 새롭게 그리고 참신하게 신선하게 신바람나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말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말만 하면 걸어다니는 수면제예요. 인간 프로포폴, 우유주사. 말만 하면 사람들이 그냥 막 그 고문을 받는 독립투사들처럼 그냥 몸을 비비 꼬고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말만 하면, 또 말만 하면 사람을 긴장시키는 사람이 있어요. 왜 저렇게 잔소리하는 거야? 같은 말도 왜 이렇게 저렇게 싸납게, 왜 같은 말도 저렇게 재미없게 하는 거야? 하면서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오그라들게 연탄불에 올려놓은 오징어같이 마음을 그렇게 오그라들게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거는 공해입니다. 그거는 정말 일종의 정신적, 감정적, 정서적 폭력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왕이면 같은 말을 해도 재밌고 신나고 긍정적이고 사람의 마음을 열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게 정말 멋진 일이죠. 그렇게 할 때 내 삶도 즐거워지지만 상대방에게도 은혜와 축복, 사랑, 긍정을 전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어렵지 않고 내가 늘 쓰던 표현, 우리가 늘 하는 말 중에 단어를 한번 몇 개 바꿔보자. 좀 더 새로운 단어, 재미있는 단어. 제가 앞에 속담 바꾸기에서 한 것처럼 그렇게 단어 몇 개만 바꾸어도 굉장히 재미있게 들리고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설 수 있고요. 무엇보다 내용이 풍성해집니다. 우리 여성분들이 남자 친구나 아니면 반려자 아니면 이렇게 동반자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유머 감각이라는 그런 앙케이트 조사가 있습니다. 그냥 말만 하시면 그냥 고귀하신 성직자처럼 인생은 아름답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설교하듯이 이야기하는 사람 재미없잖아요. 한마디를 딱 해도 자기야, 나는 왜 이렇게 자기를 보고만 있어도 보고 싶은 걸까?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자기는 영원한 그리움의 아이콘이야. 예를 들면 보고 있어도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그대여. 참 시적이면서도 낭만적이지만 그 한마디를 통해서도 소장님 너무 느끼해요. 예, 혀에 참기름 바르셨어요? 예, 너무 반들반들합니다. 꼭 이렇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는 거죠. 한마디 한 표현에 우리가 사랑을 주고받을 수도 있고 성공을 주고받을 수도 있고 행복을 주고받을 수도 있고요. 풍요로움을 끌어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유머 있는 남자, 여러분 보십시오. 요즘은 개그맨 대세입니다. 정말 세상이 힘들고 어렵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그래도 뭔가 좀 웃겨주고 재밌고 같은 말이라도 신선하고 그게 이제 개그맨들이 그런 탁월한 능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예능 프로를 보십시오. 예능 프로 아니라 그 TV 프로그램을 한번 보십시오. 정말 개그맨들 전성시대입니다. 저는요, 개그맨들을 딱 보면서 야, 저 사람들은 정말 큰 복을 받겠다. 대대손손 정말 자손이 잘 되고 아주 큰 축복을 많이 받겠다. 왜? 사람을 웃게 하니까요. 사람을 기분 좋게 하니까요. 사람의 에너지를 상승시키잖아요. 그래서 말하자면 이 시대가 개그맨들을 원하고 개그맨들 대세가 된 개그맨들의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여성 시대이기도 하지만 지금은 개그맨 시대. 유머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죠. 웃음이 우리 삶의 아주 필수품이 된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른 사람이 웃겨주는 거 그냥 수동적으로 바랄 것이 아니라 나도 한마디를 했을 때 정말 재미있고 날아가던 참새가 그냥 찍하고 대변을 보시도록 참새도 너무너무 웃다가 그냥 깔깔깔깔깔깔 거리고 내 얘기를 웃다가 참새가 지나가다가 그냥 대변을 보십니다. 변비 있는 참새도 그냥 아주 그냥 쾌변을 하시죠. 왜? 참새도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새 참새들은 비데를 사용한답니다. <laughs> 네. 어쨌든 그렇게 지나가던 참새도 웃어서 쾌변을 하실 정도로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맛깔스럽게 재밌게 할 수 있다면 그것이 나에게 정말 축복이고 놀라운 기적을 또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어려운 게 아니라 어떻게 하자고요? 단어 하나를 바꾸어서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단어 하나를 바꾸자. 그러면 말이 살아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인생이 훨씬 재밌고 신나고 즐겁게 유머와 센스 장렬인 사람, 유머와 센스를 장착한 그런 멋진 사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해 주세요. 말을 재미있게 하는 비결, 단어 하나를 바꾸라. 여러분도 성공과 행복, 풍요의 주인공 얼마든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